그 제가 저기 옆에 듀오를, 아씨 잘못 뺐다. 듀오를 예상해 보자면 이 top mid 듀오는 질 수밖에 없어요. 이 배치 듀오의 세상에서. 왜냐? 이 mid 정글 듀오 제일 많이 분포되어 있는 게
아니, 왜? 아니, top mid가 왜 져, 이게?
top mid 듀오는 bottom 듀오를 안 만나면 져.
어.
내 생각에 질 확률 높아.
아, 에이.
형 그냥 세상 종말론자야.
아 진짜. 아 진짜로.
<laughs>
진짜 내기하실?
top mid는 라인 주도권 잡고 있으면 carry 되지.
봐봐.
어.
top 정글 듀오 아니면 정글 mid 듀오는 한 쌍이 top mid 듀오는 시너지가 없어 진짜.
에이. 아니, top 정글 듀오해도 bottom 듀오 안 걸릴 수 있잖아.
아 그러면 이제 top으로 하면 되지.
에이. <laughs>
근데 너네는 이도저도 못하게 끝남.
근데 난 정글은 솔랭해야 된다고 봐.
어?
정글은 어차피 올라갈 수 있잖아.
나 이따 <laughs> 갑자기 왜 그렇게
정글은
쉽고 세잖아.
되는데 얘기가? <laughs>
<laughs>
정글은 상황마다 다르잖아.
아니 근데
적응해야지.
나 이미 적응 많이 했어. 충분해.
적응 더해. 롤 바뀌었어.
아.